담쟁이/박상철. 끝도 보이지 않고 앞과 뒤도 보이지 않는 오직 더듬고 문지르며 위로 옆으로 정해진 길, 작은 실뿌리 내리며 살자 하니 물 한 방울 없는 메마른 담벼락으로 고된 삶이라도 원망하지 않는다. 그게 담쟁이의 삶이니까. 힘들고 험하다 남들은 말하지만 아무렇지도 않다. 한 방울 빗줄기로 웃을 때도 있기에 넘어지지 않는다. 딱히 정해지지는 않지만 갈 곳이 끝이 없어 좋다. 천년 만년이라도 하늘 아래는 가끔 우리 삶도 그럴 것이니 다 사는 것을 부질없는 것이라 말하지 말라.